다음은 기업의 사전평가입니다. 사전평가는 저 꽁돈의 개인적인 평가이니 참고만 해주시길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공모주로 돈벌기 꽁돈입니다. 오늘은 2023년 4월 공모주 총정리, 돈을 가져다 줄 상인가 시간입니다. 이제 벚꽃의 계절이 다가오네요. 봄꽃 개화 시기 공유해드립니다. 저 꽁돈도 얼른 벚꽃을 보러 한강공원 가고 싶네요. 앞선 3월의 공모주는 정말 재미가 없었는데요. 4월에는 그래도 개인적으로 생각하기에 괜찮은 기업들이 조금 나와줬다고 생각합니다. 그 중에서 따상 갈 기업이 있는지 한번 알아보시죠. 4월도 저 꽁돈과 같이 공부해서 수익 거두실까요? 본격적으로 어떤 4월 공모주들이 저희를 기다리고 있을지 알아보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눌러주시면 꽁돈에게 큰 힘이 됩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4월 공모주 알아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달력은 4월 공모주 전체 일정입니다. 이때까지 발표된 4월 공모주는 총 5개입니다. 저는 스팩을 청약하지 않아서 스팩들은 넣지 않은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먼저 4월 17일부터 4월 18일은 마이크로투나노의 청약일입니다. 4월 공모주는 넷째 주부터 시작이네요. 다음 4월 18일부터 19일은 토마토시스템 청약일이며 20일, 21일은 나라셀라의 청약, 24일에서 25일은 모니터랩과 에스바이오메딕스의 청약일입니다. 그리고 4월에 공모주 청약 예정인 종목들과 일정, 희망 공모가, 주관사 등을 정리해놓은 표입니다. 스크린샷 찍어주셨다가 기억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제 간단하게 기업 개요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마이크로투나노입니다. 주관사는 한국투자증권입니다. 청약 일정은 4월 17일 월요일부터 4월 18일 화요일까지입니다. 희망 공모 가격은 13,500원에서 15,500원이며 마이크로투나노는 반도체 제조업입니다. 마이크로투나노는 반도체 제조업이라고 말씀드렸는데요. 그 중에서도 프로브카드를 제조하는 회사입니다. 프로브카드는 한마디로 말하면 불량칩을 선별해주는 용도로 쓰인다고 하네요. 또 소모품이기에 계속해서 주문을 해서 불량칩을 선별해줘야 하며 이로 인해 불량칩을 방지해 수율을 높이는 데 활용이 됩니다. 주요 제품을 보시면 프로브카드가 매출의 거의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다음 매출을 보시면 20년부터 매출과 영업이익이 성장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마이크로투나노의 상장 후 유통 가능 물량은 591만 주 중 329만 주, 즉 55.6%에 해당하는 물량이 유통 가능 물량이라 걱정되긴 합니다. 다음은 토마토 시스템입니다. 주관사는 교보증권입니다. 청약 일정은 4월 10일 월요일부터 4월 11일 화요일까지입니다. 희망공모 가격은 18,200원에서 22,200원이며 토마토 시스템은 UI, UX 솔루션 개발 플랫폼 연구개발 및 공급기업입니다. UI와 UX 단어가 생소하실 수도 있는데 먼저 UI는 사용자가 제품을 어떤 방식으로 이용하도록 만드느냐를 디자인하는 것이 UI며 UX는 사용자의 경험을 의미합니다. 보시는 스마트폰 화면 속 사람이 마주하는 이 디지털 화면의 디자인이 UI입니다. 사람들이 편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인터페이스를 디자인하는 것이죠.
그리고 매출 현황을 보시면 매출과 영업이익의 성장세가 두드러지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토마토 시스템의 상장 후 유통 가능 물량은 528만 주 중 250만 주, 즉 47.7%에 해당하는 물량이 유통 가능 물량이라 걱정이 되긴 합니다. 다음은 나라셀라입니다. 주관사는 신영증권입니다. 청약 일정은 4월 20일 목요일부터 4월 21일 금요일까지입니다. 희망 공모 가격은 22,000원에서 26,000원이고 나라셀라는 와인 수입 전문회사입니다. 나라셀라는 와인 유통회사인데요. 나라셀라는 국내 최초로 누적 판매 1천만 병을 돌파했다고 합니다. 와, 대단하네요. 와인은 솔직히 저 꽁돈은 잘 모르지만 국민 와인이라고 불리는 칠레의 몬테스알파를 단일 독점하는 수입사라고 하네요. 와인을 좋아하시는 구독자분들은 흥미가 있으실 것 같습니다. 나라셀라는 각 와인들을 모두 나라셀라에서 엄격한 블라인드 테스트를 시행한다고 하네요. 매출을 보시면 준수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음은 모니터랩입니다. 주관사는 미래에셋증권입니다. 청약 일정은 4월 24일 월요일부터 4월 25일 화요일까지입니다. 희망 공모 가격은 7,500원에서 9,800원이며 웹 방화벽 전문기업입니다. 모니터랩은 국내 웹 방화벽 1위 기업으로서 웹 보안 사업을 영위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 중에서도 모니터랩은 아이온 클라우드라는 클라우드 기반 구독형 보안 서비스가 유명한데요. 원격에서도 보안 환경에 적용을 가능하게 하고 악성 위협 수집부터 분석과 처리까지 고도화된 인공지능을 기반으로 작동한다고 하네요. 왠지 샌즈랩과 비슷한 것 같습니다. 매출을 보시면 매출과 영업이익이 증가하는 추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음은 에스바이오메딕스입니다. 주관사는 미래에셋증권입니다. 청약 일정은 4월 24일 월요일부터 4월 25일 화요일까지입니다. 희망공모 가격은 16,000원에서 18,000원이며 줄기세포 치료제 제조 및 판매, 줄기세포 연구개발 기업입니다. 줄기세포는 아직 분화가 되지 않아 다른 세포로 분화될 수 있는 세포를 말합니다. 이러한 줄기세포로 근육세포, 뉴런, 피부 등을 만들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줄기세포 시장 전망은 계속해서 상승하고 있습니다. 매출을 보시면 바이오 기업이라 아직 적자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4월에 공모하는 5개의 기업을 살펴보았습니다. 아직 확정은 아니니 참고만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만약 추가되는 것이 있다면 추가된 공모주 포함해서 추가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기업의 사전평가입니다. 사전평가는 저 꽁돈의 개인적인 평가이니 참고만 해주시길 바랍니다. 기업의 사전평가에서는 마이크로투나노는 프로브카드를 제조하는 반도체 회사였으며 매출과 영업이익이 꾸준히 상승하고 있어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서 좋음을 주었습니다. 근데 상장 후 유통 물량이 절반을 넘는 건 좀 아쉽네요. 토마토 시스템은 UI UX 솔루션 개발 플랫폼 기업이었습니다. 매출과 영업이익이 마찬가지로 꾸준히 상승하고 있습니다. 마이크로투나노와 마찬가지로 상장 후 유통 물량이 너무 많은 게 좀 아쉽네요. 그래도 좋음을 주었습니다.
나라셀라는 와인 유통기업이었습니다. 매출과 영업이익이 준수한 모습을 보여주었죠. 좋음을 주었습니다. 모니터랩은 웹 방화벽 기업이었습니다. 매출과 영업이익 역시 준수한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모니터랩도 좋음을 주었습니다. 에스바이오메딕스는 바이오 기업이며 영업 적자이기에 보통을 주었습니다. 지금까지 2023년의 4월 공모주 알아보았는데요. 제 개인적인 평가이니 참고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기관 경쟁률이 나온다면 공모주 청약 여부 영상을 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1차적으로 지금까지 나온 공모주를 정리한 것이며 추가되는 공모주가 있다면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공모주로 돈벌기 꽁돈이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더 좋은 정보와 컨텐츠로 구독자님들께 돈이 되는 내용을 공부해 공유하면서 시간 절약해드릴 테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도움이 되실 겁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